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영감과 감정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영을 따라 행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모든 행동은 원칙에 의해서 행해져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영에 따라서 이제 성령의 사람, 영의 사람이 되기 시작하면 그쪽도 룰이 있어요. 왜냐, 성령님, 성령님이 이, 저, 저, 가장 하나님 닮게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랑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 결제 받으려면 우리 결제 받는 거랑 똑같이 결제 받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룰도 있고 원칙도 있고 다 있어요. 이런 거를 지금까지 이걸 모르고 사는 사람은 그저 그냥 목사님이 말하는 게 법이고 목사님이 말하는 게 룰이고 목사님이 말하는 게 규칙이고 이렇게 지금 되게 보통 교인들은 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주의 종의 소리인데 어디 감히 그걸 절대 무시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순종하고 따르려면 확인해보라는 거예요. 확인. 그게 맞습니까? 성령이 이렇게 따라가도 될까요? 이렇게 해보라는 거예요. 왜냐? 목사님이 하나님은 아니거든요. 영을 따라 행하는 것은 곧 그 법칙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원칙 앞에서 모든 것은 뚜렷하게 밝혀집니다. 이렇게 원칙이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게 쉽게 알아지냐? 그렇진 않아요. 쉽게 알아지는 건 아니에요. 옳은 것과 그른 것의 기준이 분명합니다. 성령의 법칙이, 영의 법칙에 이렇게 기준이 분명하다 이런 소리입니다. 우리 생각이나 우리 살아가는 얘기가 아니고 날씨가 맑건 구름이 끼었건 간에 예는 어디까지나 예이고 흥미진진하건 울, 울적하건 간에 아니오는 여전히 아니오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명확한 기준을 따라야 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감정이 죽음에 넘겨지지 않으면 그는 영속적인 기준을 고수할 수 없습니다. 감정이 무너지고 깨지지 않으면 영적인 기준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앞에 방송에서 이미 여러 차례 말씀드린 거지만 뭐냐면 영적인 관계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게 삼 차원이잖아요. 시간, 공간, 육신에 덧입혀서 육신에서 우리가 나가질 못하잖아요. 벽이만 있어도 걸려서 못 나가잖아요. 삼 차원. 시간과 공간에 갇혀서 우리가 살고 있어요, 현재. 근데 영이 움직이는 차원은 사 차원, 오 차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문으로 안 다니시잖아요. 그냥 쑥쑥 지나다니시잖아요. 그거 여러분, 그거는 여러분 안 믿으려고 할 거예요. 그런데 이건 또 믿어요. 이게, 이게 참 문제란 말이에요. 우리, 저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그거 예수님이 쑥쑥 지나가서 했다는 것, 그런 것은 안 믿으려고 그래. 이야, 바보지요. 참 바보지요. 그런데 텔레파시 이런 거는 믿어 또.
여기서 생각하면 아르헨티나에 있는 사람이 즉각 반, 반응하는 거. 순간에 여러분 빛, 빛의 속도로도 그렇게 빨리 못 가요. 진짜 빛의 속도로 더 빠를, 속도보다 더 빠를지도 몰라. 근데 그건 텔레파시는 또 믿어. 무슨 소리냐? 텔레파시는 다른 사람들이 믿어주는 거거든. 또 증거도 있는 것처럼 뭐 심리학자들이 이렇게 증거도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해. 사실 맞을 거예요. 영적인 파동이니까 얼마든지 가능할 거라고 저는 봐요. 근데 이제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니니까 나는 인정하지 않는 것 뿐이지 얼마든지 그게 나름대로의 뭐가 학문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눈에 보이고 사람들이 많이 말하는 건 금방 믿는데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왜 이렇게 사람들이 믿어주는데 이렇게 구, 저 인색한지 몰라. 오 차원, 육 차원, 칠 차원에 사는 하나님이 뭔들 못하시겠어. 그러니까 말씀으로 얼마든지 저 천지를 창조하실 수 있어요. 육신, 시간과 공간에 갇혀있는 우리 그, 이, 저 지식 수준에 우리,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수준을 감히 어떻게 차원이 다른 저, 저 오 차원, 육 차원, 칠 차원, 팔 차원 뭐 이렇게 있다는데 그 차원에 있는 계신 분들이 하시는 일을 어떻게 알아? 상상도 할 수가 없는 게 당연한 이치요. 그러니까 여러분, 홍해가 어, 홍해 건너지 않으면 하나님이 건널 방법 없어서 홍해를 끌고 가셨겠어요? 아니에요. 그까짓 거 뭐 이백만 명, 삼백만 명 순간이동해서 한 번에 다 가나안에 넣으신다면 못 넣으시겠어요? 천지를 한 번에 말 한마디로 창조하시는 분인데 홍해 다 가로막고 거기 그냥 그 젖과 꿀이, 꿀이 흐르는 땅으로 만들려면 왜 못 만드시겠어요? 하나님은 법과 원칙이 있어요. 그냥 주시는 분이 아니라고. 절대로. 절차가 있다고, 다 과정이 있다고요. 이런 소리 여러분들은 들어보지 않았잖아요. 그걸 여러분들이 절차 과정을 한 번도 있다 소리도 못 들어봤고 해본 적도 없잖아. 근데도 나는 괜찮아. 내가 얼마나 이 신앙생활 훌륭하게 했는데 뭐가 훌륭해? 자기가 볼 때 자기가 저 훌륭한 거지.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훌륭하다고 한 거지. 하나님 훌륭하다고 했어요? 성령님 훌륭하다고 하셨어요? 성령님 훌륭하다고 했다면 절대 훌륭한 거지. 근데 진짜 판단하고 기, 진짜 확인을 해주실 전능하신 하나님한테는 한 번도 확인 안 했으면서 주변에 사람이 확인한 거를 하나님이 확인한 것보다 더 믿어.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사람이 말하면 더 믿어, 하나님이 말한 것보다. 이거, 이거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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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석은 거예요. 다른 모든 사람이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아니라면 아니에요. 이게 신앙이에요, 이게.
근데 거꾸로잖아. 이게, 이게 맞겠어요? 안 맞지. 절대로. 절대로 안 맞는 거예요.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과 원칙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홍해 건너게 해주시는 거예요. 왜냐? 홍해를 건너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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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들이 당신을 하나님으로 믿을 것 같거든. 마라의 쓴 물을 아무것도 아닌 나무 딱 던져 놓으면 바로 단물이 되게끔 해야지만 믿겠으니까 하나님이 그런 방법을 쓰시는 거예요. 물에서 그냥 흙에서 샘 물 나오게 왜 못 하시겠어요? 근데 바위에서 물을 나오라고 말하라고 그러시잖아. 말로 바위에게 말해서 물을 내게 하라 이렇게 말하라고 그러잖아. 무슨 소리냐? 우리가 삼 차원에 속해 있는 우리 수준에서 상상하고 우리 수준에서 기기묘묘한 정도 수준에서 일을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수준에서 아무리 연구해보세요. 돌 보고 물 나오라고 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없어요. 그거는 불가능해요. 나무, 나무 하나 주워서 쓴 물을 단물 만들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삼 차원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그 대단한 오 차원, 육 차원, 칠 차원에 있는 분이 이게, 이게 그, 그 끌고, 끌고 가는 방법을 상상조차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홍해를 가르시는 거예요. 왜냐, 니네는 이놈들아 상상도 할 수 없는 방법이 하나님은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걸 여러분들이 아, 홍해 기적 같은 일이지. 그거로 끝날 일이 아니라니까. 삼 차원에 갇힌 우리로서는 꿈도 꾸지 못할 일들, 꿈도 꾸지 못할 방법으로 일을 하신다고. 여러분들이 성령님과 교통교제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연구하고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방법으로 저 성령님께서 일을 이끌어 가시는가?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교통교제 하다 보면은 기적 같은 일을 계속 경험하고 체험하게 됩니다. 매일 할 수도 있고 수시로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떤 결과를 내느냐, 어떤 원칙이 있느냐, 우리가 상상 꿈도 꾸지 못할 방법으로 일을 이루어 가시는 걸 여러분들이 체험하시게 됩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방법을 쓰실까? 나 재밌는 얘기 했, 했는데 또 하나 해드리면 그래요. 저는 그러니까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그러니까 집에 오면 냉장고를 탁 열어요. 그러면 감도 있고 사과도 있고 그래요. 꽃감도 있고. 그러면 냉장고를 탁 닫아요. 그리고 텔레비 봐요. 여러분 저는 그럼 뭐 맨날 하나님만 보냐? 아니에요. 저도 똑같아요. 여러분들이랑. 텔레비 봐요. 텔레비 딱 보면서 속으로 성령님한테 말해. 성령님, 야, 그 꽃감 참 맛있게 생겼던데. 이렇게만 말해. 이렇게 지금 똑같은 표정으로 삐까시 야, 성령님 꽃감 참 맛있게 생겼는데 냉장고 들었던데. 이렇게 말한다고. 여러분, 우리 아내가 그 말하고 오 분 안에 꽃감 가져와요. 사과도 있고 감도 있는데.
저 사람이 꽃감 내가 좋아하는지 아느냐? 아니에요. 내가 좋아하는 거는 사실은 감이에요. 저 사람이 알고 있는 상식이나 지식으로는. 근데 꽃감을 가진다고요. 이거 여러분들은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지. 안 그래 여러분. 많이 체험해 보세요. 그러면 그 홍해를 갈르시는 그 기적 같은 일이 왜 해필이면 홍해를 갈르는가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그 계획을 뜻을 알 수가 있다고. 하나님의 하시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 때문에 그래. 우리 때문에. 여러분이나 나 때문에. 왜 그러냐? 내가 알 수 있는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해서도 돼. 그런데 그 방법을 쓰면 우리가 이 육신을 입은 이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아, 이거 어떻게 하다 운이 좋아서 됐나 보다. 나도 그런 방법 생각해냈는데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고 인정을 안 해. 이 육신이, 이 나쁜 놈들이. 나쁜 놈이라고 하면 안 되지. 나쁜 우리가 이렇 그렇게 그, 그 지경에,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정말로 상상조차 하지 못할 방법으로 일을 해나가신 거예요. 그래서 그러시더라고. 내가 물어봤다고요, 성령님한테. 왜 이렇게 상상도 못할 방법으로 일을 하시는가요? 이 말, 이걸 딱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한테 죄송해 했는지. 내가 그렇게 하나님을 못 믿는 거예요. 내 방식으로 했다가는 인정을 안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자꾸. 에, 기적이 아니야. 이건 하나님이 하시지 않았을 거야. 이렇게 된다는 게, 하, 내가 이밖에 안 되는구나. 정말로 내가 회개했어요. 잘못했습니다. 정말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손가락이 이렇게 움직여도 이건 전 기적으로 인정해. 왜냐? 손가락 움직인 거 여러분 기적 아닐 것 같지요? 전신마비 된 사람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제발 눈만 한번 꿈뻑거려줘. 그것이 온 가족의 소원 중에 소원이 눈만 한번 깜빡해주는 걸 소원처럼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 이 세상에 지금 무수히 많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하나님이 움직이지 못하게 하시면 손, 눈 한번 깜빡하는 것을 그 많은 전 가족이 원하는 그 소원하는 원이라도 할 수가 없어. 근데 이거 움직이는 게 기적이 아니라고? 기적 중에 기적이지. 이것도 여러분 아, 궤변이야 이렇게 말할 텐데 천천만만의 말씀. 아 정말 기적이냐고 여러분들이 딱 동의할 정도가 빨리 돼야 돼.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야 지금 여러분들이 내 말을. 이게 아 저 사람이 그거야 아 소리 나야 돼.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해야 돼. 우리가 얼마나 교활하고 사악하면 하나님이 그런 방법으로밖에 못 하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때문에, 우리 때문에, 우리 때문에 그렇다니까. 우리가 인정을 안 하려고 하고 그러기 때문에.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이거 땅 치고 해야 되지 않냐, 이거? 이거 정말로 이거 보통 일 아닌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차원에 있어도 될까 말까 한데 이게 뭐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뭐 남들 하는 대로 다 하고 나만큼만 하면 안 되지요. 여러분 정말 안 돼 이거. 그러나 자신의 감정이 죽음에 넘겨지지 않으면 그는 영속적인 기준을 고수할 수 없습니다. 그는 항시 변하는 기분을 따라 살 것이며, 이게 이게 뭐 수시로 변하잖아니까. 감정이고 육신이고 뭐 인간적이지 뭐. 기분을 따라 살 것이며 명확한 원칙을 따라 생활하지 못할 것입니다. 당연히 못하지요. 원칙에 입각한 생활은 감정에 좌우되는 생활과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엄청난 차이가 하늘과 지옥과 천국의 차이예요. 죽느냐 사느냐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뭐 어지간한 차이가 아니에요. 이건 어마어마한 차이예요. 감정에 의해 행동하는 사람은 원칙이나 이성은 개의치 않고 자기 기분만을 생각합니다. <laughs> 얼마나 정확한 얘기예요, 여러분. 감동을 느끼거나 행복감에 젖어 있을 때는 보통 비합리적이라고 알고 있는 일을 시작하고 싶은 유혹을 느낍니다. 감정이니까 육신이니까. 그러나 냉랭하거나 우울하거나 실의에 잠겨 있을 때는 자신의 임무를 수행할 의욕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예요? 감정으로 사는 사람, 이? 자기 자아로 사는 사람은 이 진폭이 엄청나요. 막, 막 수시로 막 백 층 올라갔다 막 지하 오 층 내려갔다 막 이런 막 이, 이, 이 뜀박질이 막 자기가 생각해도 너무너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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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차멀미 할 정도로 오르가, 오르락 내리락 해. 근데 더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차멀미 하는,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자체도 몰라. 아, 사람이 그럴 수 있지 뭘 그래. 하려고 하다 조금 생각하니까 아닌데 뭘, 뭘 또 그래. 아이고 뭐 사람이 그래. 속 좁게. <laughs> 얼마나 그럴듯해 여러분. 이 수준에서 계속 가니까 어떡하겠어요. 맨날 그 타령이야. 아, 내가 이렇게 감정이 이렇게 진폭이 크구나. 큰일 났네. 내가 왜 이러지? 이걸 이렇게 생각해봐야 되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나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걸 해야 돼. 아, 사람이 다 그렇지 뭘 그래. 쟤도 그렇고 너는 안 그랬냐? 사실 맞지. 그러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그렇지. 그럼 아무나 할 말을 못해. 그게 아니고, 야, 이거 내 너무 이거 이러는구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정신 차려야지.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이걸 여러분이 이거에 적용을 하셔야 돼. 아, 다 그런데 뭘 나만 봐갖고 그래. 이렇게 하면 그건 그 사람은 영성 사람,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절대 불가능해. 성령의 교통규제 할 수가 없어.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은.
감정이 보조를 같이 해주지 않기 때문에 <laughs> 그렇다는 거예요. <laughs> 아이고, 안타까워라. 만일 하나님의 자녀들이 자기들의 감정에 조금만 주의를 기울인다면 그들은 실제로 감정이 얼마나 변하기 쉬우며 감정을 따라 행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감정의 위험한 것을 여러분들이 이, 이 감정의 이 저 진폭을 여러분들이 빨리 인정하고 이해하고 알아야 돼요. 알아야 감정을 물리칠 거 아니에요. 모르니까. 다른 사람도 다 그런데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 여러분 꼭 아셔야 돼요. 그래서 종종 이들의 태도는 만일 하나님의 말씀, 즉 영적인 원칙이 나의 기분과 일치하면 그것을 지키고 말씀이 기분과 일치하지 않을 때는 단순히 이를 거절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기분 따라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기분 따라 움직이면서 영이, 영이랑 일치하는지를 아느냐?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냥 기분이 맞아지면 그냥 하는 것뿐이지 이게 하나님의 뜻, 영의 뜻이 일치하니까 이쪽으로 가야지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무슨 영의 뜻을 알고 영의 뜻이 일치한 걸 아는 사람이면 기분에 따라 움직일 수가 없어. 무슨 소리냐? 오 차원, 육 차원, 사 차원 있는 사람, 있는 사람이 삼 차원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삼 차원이 있는, 갇혀 사는 우리는 사 차원, 오 차원은 갈래 갈 수가 없는 지경이에요. 절대로 불가능한 거예요, 거기는. 이 육신에 갇혀있는, 시간의 공간에 갇혀있는 우리로서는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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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번 죽었다 깨나도 영이 움직이는 그 차원은 갈 수가 없어요. 안 되는 거예요. 영역이 불가능한 거예요. 지금 무슨 소리냐? 육신과 감정에서 살던 사람이 영의 세계로, 저 성령님과 교통하는 세계로 넘어가는 일이 그렇게, 그렇게 만만한 일이 아니에요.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우습게 생각하시지 마셔야 돼요. 물론 성령님께서 강권적으로 바꾸시면 하루아침 바꿀 수는 있지요. 그러나 그런 경우는 극히 드물 것이고 없어요. 왜냐하면 영의 단계로 집어넣으시고서도 계속해서 훈련시키시고 책망하시고 이끌어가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그런 과정 과정 겪어서 그게 가지는데 그냥 확 해서 뭐 저쪽까지 확 저, 저 올려보내주시는 건 다 없을 것 같아요. 얼마나 영구의 사람이 되어서도 과정 과정 순간순간 얼마나 많은 많은 과정을 겪고 겪고 넘어가야 되는데, 여러분 하나님 성령님 교통하고 교제하면 뭐 모든 일이 만사형통하고 뭐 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저, 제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고 이렇게 될 줄 알지. 안 그래. 훨씬 더 어려워. 모를 때는 그냥 지 맘대로 하는 맛으로 살았지만 이거는 이제는 눈치채기 시작하면 이제 하나님 소리 듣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싫어하시고 이제 막 섭섭해하시고 하는 거 알기 시작하면 여러분 더 어려워. 왜냐면 정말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지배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내 지배를 받았잖아. 내 지배, 내 감정, 내 생각, 내 경험, 내 지식, 내 권리 막 이런 걸로 살아왔잖아. 훨씬 편했지.
여기서 벗어나서 영의 세계로 가면은 훨씬 더 힘들 수 있어. 그런데 그걸 다 겪어나가서 저 정도 요만큼만 알아지면 이게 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자유롭게 된다는 게 그게 이게 그 말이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 안으로 진짜 온전하게 들어가면 거기서 느껴지는 자유, 거기서 알고 깨닫고 경험하고 체험하는 그 자유라, 자유의 크기는 이쪽 내 감정, 내 뜻에서 움직이는 그 정도의 이 크기 정도하고는 차원이 달라, 다른 자유예요. 그것까지, 그게 더 큰 게 있지요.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걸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아, 이거, 이게 그걸 말하는구나 하고 척척 알아들으실 정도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 알아듣는 정도가 아니라 그렇게 척척 살아들이는, 살아들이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정말로 좋겠어요. 그거예요, 그거. 그렇게 하면, 아, 꽃감 먹고 싶은데, 그러면 꽃감 탁 나와요. 그거 꽃감만 여러분 했, 했겠어요? 아니야. 한두 번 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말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야. 최, 최소한도 여러분한테 제가 이 방송에서 공개하고 말하는 것, 경험하는 것들은 한두 번 경험하고 한두 번 해본 것은 말하지 않아요. 확증, 저, 확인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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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확증할 만한 것들만 여러분한테 말한다고. 말하지 않는 게 훨씬 더 많아요. 말할 수가 없지. 왜냐? 여러분 안 믿을게. 믿지 않을 걸 뭐하러 말해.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해서 틀림없는 것만 말하고 있다는 것만 하시면 돼. 되묻지 마. 무조건 만든 일이니까. 거의 무조건 다 마, 거의가 아니라 만든 것만 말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종종 이들의 태도는 만일 하나님의 말씀, 즉 영적인 원칙이 나의 기분과 일치하면 그것을 지키고 말씀이 기분과 일치하지 않을 때는 단순히 이 일을 거절한다는 것이다. 감정은 우리의 영적인 생활에 얼마나 큰 적이 될 수 있습니까? 큰 적 정도가 아니에요. 우리를 완전히 지옥으로 빠뜨리는 사단의 도구가 감정이에요. 여러분 그냥 감정, 감정 그러면은 아, 뭐 별거 있어. 감정이 사람이 하다 보면 그럴 수 있지. 그렇게 생각하니까 안 된단 말이에요. 사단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감정이라는 모양을 써가지고 껍데기를 쓰고 감정이라는 껍데기로 여러분들을 속이는 거예요. 뭘 감정이요? 하나님 아니면 다 나머지는 다 사단이요. 무슨 뭐 감정, 뭐 무슨 뭐, 뭐, 뭐 의지 어쩌고 내 생각 뭐 이런 다, 다 용어를 바꿔 변경해서 부를 뿐이지 다 사단이 하는 거다, 하는 거라고 여러분들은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 여러분도 사단이라고 그래야 벌떡 넘어지잖아. 뭐 감정, 생각 뭐 이러면 아 이건 죄 아닌 것 같이 생각해. 왜 죄가 아니에요? 그거 그거 다 사단이 하는 일인데. 신령한 사람이 되기를 갈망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원칙을 따라서 처신해야 합니다.
신령해지면 원칙이 생겨나고 원칙이 생겨난, 생겨난 정도가 되면 여러분 따르지 말래도 그 원칙대로 따라 살아요. 무슨 소리냐? 중요한 게 뭐냐? 빨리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야 돼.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생각하는 거 아니면 아니라고 하지 말고 하나님한테 모든 상황을 물어보셔. 그래서 그분한테 확인된 상황대로만 여러분들이 결정하고 앞으로 나가면 되는 거예요. 왼쪽으로 가라 하면 지옥, 저 절벽 같을지라도 가면 되는 거예요. 아무 이유 달지 마. 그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표현하는 것이 그때 순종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때 순종을 목사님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것이 그 순종이 아니고 그 순종이 순종일 수 있어요. 말했잖아요. 성령님한테 물어봐서 성령님이 맞다고 하면 그 순종이 순종일 수 있어요. 그렇지 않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꼭 알아주시기를 권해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